안녕하세요. 파주고래티비 여러분 반갑습니다. 쿠디 최신형이죠. 최신 제품 베스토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또 제가 한번 또 요목조목 따져가면서 장점과 단점이 뭐가 있는지 한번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베스토나 앞에 서 있습니다. 오늘 가져온 베스토나 색상은 베이지 색상을 가져와 봤어요. 색상은 베이지 색상, 그리고 카키 색상, 블랙 색상 이렇게 지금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외관을 보셨을 때 이렇게 돔 형식으로 만들어 놓았는데 이글루 같은 모양이 약간 좀 들죠. 지금 보시는 요 타프가 포인트인데요. 반대편에도 이 타프를 설치하실 수가 있어요. 설치를 하게 되면 양옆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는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세팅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에 보시면은 이 앞에 문이 앞문하고 뒷문하고 앞뒤로 이렇게 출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외부에서 보셨을 때 지금 지퍼로 이렇게 타프가 이쪽에서 연결이 다 되어 있습니다. 면타프가 장점도 있지만 역시 단점도 있죠. 면타프 같은 경우에는 방수력이 일반 폴리타프보다 조금 약하고 대신에 이제 통풍성이 좋다 보니까 조금 더 시원한 느낌, 그리고 좀 더 색감이 예쁘다 보니까 면 텐트와 되게 잘 어울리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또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있기 때문에 쿠디에서 폴리타프로 변경하고 블랙 코팅이 된 타프에다가 메쉬 스크린까지 달려있는 타프를 출시를 또 했습니다. 나의 또 성향에 따라서 이렇게 옵션으로 설치가 가능하다는 거. 티피유 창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또 출시가 될 예정이니까 그것도 관심 있게 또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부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제 앞에 이렇게 가방 두 개를 놨는데요. 이렇게 부속품 가방을 하나 만들어 줬고요. 그리고 본품 가방 이렇게 두 가방으로 나누어서 패킹이 되어 있습니다. 패킹 사이즈는 뭐 기존에 뭐 다른 파밀리아나 이런 제품들보다 조금 작게 느껴져요. 실제로 본품 무게가 삼십팔 킬로그램 정도니까 다른 여타의 뭐 캐빈형의 오두막 계열의 제품들보다는 무게가 조금 낮게 책정됐다는 거. 이 부속품 가방은 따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합쳤을 때는 무게가 꽤 되지만 나누니까 조금 덜만한 정도가 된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를 좀 더 자세히 보게 되면 메쉬와 창들이 있죠. 이게 굉장히 큰 투명 창들이 있기 때문에 바깥에를 이렇게 뚫어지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한 개방감을 주거든요. 추운 날에는 이렇게 또 메쉬를 열고 있을 수는 없다 보니까 쿠디에서 또 천장, 요 보이시는 큰 창문 두 개와 그리고 뒤에 있는 요 작은 창문 두 개, 우레탄 창을 기본으로 네 장을 드린다고 하네요. 만약에 지퍼로 연결을 해가지고 우레탄 창을 하게 되면은 좀 추운 날에도 하늘을 볼 수 있으면서 또 캠핑을 즐길 수가 있겠죠. 전면 문에도 우레탄 창을 한 장을 더 드린다고 하니까 총 다섯 장의 우레탄 창이 포함이 돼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왔을 때 이 공간감이 주는 정체는 역시 청고라고 느껴지는데요. 길이가 바깥에서 측정했을 때 이 점 칠 미터가 나온다고 해요. 에어 기둥이 있다 보니까 그걸 감안하더라도 이 미터 오십이 넘는 굉장히 큰 높이가 되는 거죠. 키가 굉장히 크신 분들도 이렇게 돌아다녀도 머리에 걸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넓기 때문에 삼 점 팔 미터, 삼 점 팔 미터의 이 크기보다도 훨씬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또 천장에 우리가 보통 겨울철 되면은 타프팬을 다시잖아요. 타프팬을 달았을 때도 머리에 절대 달 일이 없기 때문에 불편하지 않게 돌아다닐 수 있다, 이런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른 제품들과 쿠디 다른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겨울철에 쓸 수 있도록 화목난로 연통 구멍을 미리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고, 역시나 이렇게 여름철에 쓸 수 있도록 에어컨 배관 구멍까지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는 거, 이런 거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촘촘하게 에어 기둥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대부분 이렇게 T자나 Y자 형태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런 구조가 굉장히 튼튼하고 안정감을 주고 있어요. 만약에 눈비가 오더라도 쉽게 무너지지 않게끔 잘 설계가 되어 있는 구조라고 합니다. 베스토나 같은 경우에는 뭐 쉘터형으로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바닥은 일체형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좌식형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넓은 공간에 어떻게 또 세팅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게 다르게 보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내부, 외부를 다 한 번씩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지금 전체 샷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찍게 되었습니다. 타프 모양은 이렇게 육각형 모양처럼 이렇게 돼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는 타프 길이가 여기 끝에서부터 이 횡으로 했을 때 최대 오 점 삼 미터가 나온다고 하고, 본품에서부터 앞에까지가 삼 점 삼 미터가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굉장히 넓고 광활하게 느껴지거든요. 처음 캠핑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원래 이제 캠핑을 하시다가 기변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요번에 베스토나 하나 장만하셔가지고 가족끼리 오붓하게 캠핑 예쁘게 즐기시는 거 어떨까, 굉장히 굉장히 추천드리는 텐트입니다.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역시나 캠핑고래 파주점 문은 활짝 열려 있으니까 꼭 오셔서 직접 보고 만져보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족한 리뷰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